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다이어트를 원하시나요? 열흘 동안 2kg를 빼고 두 달째 요요 없이 유지하는 방법, 따끈따끈한 저의 경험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침에는 과일만 먹고 주로 사과나 바나나, 좀 부족할 때는 요플레까지, 그리고 점심에는 샐러드, 양상추, 토마토, 오이 플러스 계란 후라이 하나 정도 먹고 저녁은 일반식을 절제하지 않고 그냥 먹고 싶은 만큼 먹었어요. 그렇게 해서 열흘 동안 했을 때 2kg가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2kg를 빼고 나니까 조금 마음이 놓이면서 아, 이제는 하루 한 끼만 과일을 먹어야 되겠다 하고 아침에만 과일을 먹는 것을 계속해 오기를 지금 두 달째 하고 있습니다. 그 두 달 동안 2kg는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제가 그때 같이 병행했던 운동을 오늘 알려드리면서 특별히 이 운동은 뱃살과 함께 옆구리살, 뒷구리살까지 빠지는 하체 운동이에요. 하체의 근육량은 늘려주고 군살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편하게 앉아서 양손 멀리 짚고 무릎은 어깨 넓이가 되도록 팔은 한 걸음씩 걸어가서 멀리 짚고 여기서 천천히 원을 그리며 돌려봅니다. 힙과 가슴으로 원을 그리면서 그 원이 점점 커지도록 고개도 내려가는 힙, 올라오는 힙을 바라보면서 돌려줍니다. 목 운동뿐만 아니라 전신의 관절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준비 운동으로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반대쪽으로도 돌려주면서 원을 그려봅니다. 네, 바로 하셔서 자, 이제 손이 들어오면서 내 어깨에서 내려온 자리에 손목이 놓이도록 놓아보시고요. 양 무릎은 가운데에서 모아줍니다. 두 다리 발가락을 세워서 오른발을 오른손의 바깥쪽에 놓고 왼발을 무릎을 쭉 펴면서 쭉 뻗어보세요. 자, 이제 뒤꿈치가 안 닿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뒤꿈치를 점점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앞에 있는 무릎이 많이 굽어 있다면 조금씩 펴보려고 다리를 앞쪽, 뒤쪽을 쭉 늘려보세요. 시선은 양손 가운데 마루 바라봅니다. 자, 그대로 앞에 있는 무릎을 구부리면서 고개는 정면을 바라보고 뒤에 있는 다리를 뒤꿈치를 점점 눌러주면서 자, 이렇게 하시면 다리가 많이 풀리면서 하체의 피로만 풀어줘도 생활 피로가 빨리 풀리세요.
하체를 시원하게 늘려주면서 다시 앞쪽, 뒤쪽 무릎을 점점 펴보려고 그대로 앞에 있는 무릎 구부려서 고개 정면 바라보면서 늘어나고 있는 곳을 바라봅니다. 뒤꿈치를 점점 밀어주고 네, 뒤에 무릎을 내려놓고 앞에 있는 다리도 가져와서 무릎을 모으고 호흡을 고릅니다. 자, 다음은 반대쪽 다리 발가락을 세워서 왼손 곁으로 왼발을 가져가고 다리를 쭉 펴서 다리 앞쪽, 뒤쪽을 쭉 펴보려고 뒤꿈치를 점점 눌러주면서 시선 양손 가운데 바닥 바라봅니다. 다리가 많이 늘어나고 있을 거예요. 종아리에서부터 무릎 뒤쪽까지 당겨오는 곳을 바라봅니다. 그대로 앞에 있는 무릎을 구부리면서 고개 정면 바라보고 자, 뒤로 뻗은 다리 뒤꿈치를 쭉 밀어보세요. 너무 무리하지 않으시고요. 80% 정도만 따라합니다. 자, 다시 앞쪽 뒤쪽을 늘려주면서 내가 시원한 만큼 늘려보시고요. 그대로 무릎 구부리면서 고개 정면 바라봅니다. 다리가 쭉 늘어나면서 피로가 빨리 풀립니다. 자, 무릎을 내려놓고 양 무릎을 모아서 힙을 뒤쪽으로 밀어주면서 자리에 엎드려서 이마가 마루에 닿아보려고 어깨의 긴장을 점점 풀어주면서 휴식을 취합니다. 자, 그대로 일어나면서 뒤에 있는 발가락을 세워서 힙을 번쩍 들어 올리고 어깨 깊숙이 넣어줍니다. 양손 가운데로 왼발이 들어오고 위쪽 바라보고 오른발도 들어와서 발목 뒤를 잡고 쭉 당겼다가 천천히 팔을 들어서 뒤로 넘어갈 수 있는 만큼 그대로 올라와서 머리 위에 합장하고 가슴 앞으로 내려옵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이 하체 허벅지를 강화시키고 복부 중심으로 뱃살을 빼주는 동작 네 가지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 사이드 킥입니다. 다리를 넓게 벌려서 힙을 뒤로 쭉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다리를 옆으로 뻥 차주세요. 다시 앉았다가 반대쪽도 이렇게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무릎이 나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동작은 옆구리가 빠지는 동작입니다. 다리를 들어주면서 손을 쭉 뻗어주세요. 반대쪽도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동작은 다리를 넓게 벌려서 런지 상태를 만들어주고, 자, 앞에 있는 다리에 그쪽 같은 쪽 팔을 위로 올려서 반대쪽 손을 허리에 두고 이렇게 런지로 앉았다가 발을 뻗어주면서 발끝을 터치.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팔과 다리를 바꿔줍니다. 10번. 하나, 둘, 셋. 무릎 깊숙이 앉아보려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번째 동작은 이 뒷구리 쪽이 빠지는 동작입니다. 두 번째와 비슷하게 머리 위로 손을 올리고 다리를 45도 뒤로 팔과 다리 뻗어줍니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하시면 한 세트가 완성이 되시는 거예요. 두 세트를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뒤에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뒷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조금 숨이 차고 힘들지만 포기하지 않고 3세트까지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뒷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이렇게 힙의 탄력을 가지고 옆구리와 뒷구리살까지 빠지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이 동작을 일주일에 2번 이상 반복해 보세요. 좀 더 탄력 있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여러분이 변화될 거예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